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오월 십오일 Foreign Affairs 실린 article입니다. Taiwan is the New Berlin, A Cold War Lesson for America's Contest with China. 타이완은 새로운 베를린이다. 중국과 경쟁하고 있는 미국에서 냉전시대의 교훈이라는 제목을 달고 있습니다. 냉전시대 동서독과 지금의 중국 타이완이 비슷하니 모든 문명화된 집단 서방은 타이완의 편을 들어야 한다는 식입니다. 그런데 이런 단순 비교는 착각에 불과합니다. 냉전시대 독일에는 동서를 가르는 라인에 따라 군사적 긴장도 있었지만 생활 방식과 복지, 경제 수준에서 양진영이 경쟁했습니다. 많은 동독인들이 자유와 풍족한 경제를 찾아 서독으로 목숨을 걸고 탈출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소련은 경쟁에서 비참하게 패했고 베를린 장벽이 무너지면서 독일은 통일됐습니다. 그러나 현재 중국과 타이완은 정반대입니다. 물론 냉전 초기에는 중국인들이 자유를 찾아 타이완으로 도주하거나 망명도 했지만 그건 굉장히 오랜 얘기입니다. 지금은 오히려 타이완인들이 더 잘 사는 중국으로 많이 갑니다. 예를 하나 들자면 샤먼만 하더라도 십오만 명의 타이완인이 거주합니다. 그들은 여기에 아파트나 집을 구매해 살아가고 있으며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또 민간 기업에 고용돼 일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사실상 같은 언어를 쓰면서 아무 문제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중국은 중국 공산당이 통치하지만 경제적으로는 국가 통제 자본주의입니다. 타이완 국민들은 타이완에서 살든 중국 본토에서 살든 생활인으로서는 별 차이가 없습니다. 오히려 경제적으로는 중국이 조건이 좋다고 여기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만 하더라도 타이완의 경제가 잘나가 아시아의 기적이라 불리는 때도 있었지만 지금 와서는 중국이 체제 경쟁에서 완승했습니다. 타이완은 경제적으로 중국에 예속되어 있습니다. 지난해 양안 간 무역액은 이천육백팔십억 달러입니다. 중국과 러시아 간 무역액이 기록적이라고 하는데 그게 이천사백억 달러입니다. 타이완은 중국과 교역이 없으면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디커플링은 애당초 말도 안 됩니다. 또 매년 삼백만 명의 타이완인들이 다양한 이유로 중국을 방문합니다. 남북한처럼 휴전선에 가로막혀 오가지도 못하는 것과는 판이하게 다릅니다. 서구 미디어들은 망할 때가 다 된 중국이 다급해 타이완을 무력으로 침공하려 든다는 식으로 보도하지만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중국은 타이완에 대해 원공우허 하이브리드 선전전과 무력 위협을 병행해 압박을 가하면 전쟁을 하지 않고 통일을 할 수 있다고 계산하고 있습니다. 체제 경쟁에서 이겼으니 장기적으로는 전쟁이 없어도 타이완이 귀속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을 포함한 집단 서방은 타이완을 제이의 우크라이나로 여기고 있습니다. 혹여 전쟁이 발발할 경우 타이완이 승리할 가능성은 제로지만 우크라이나를 모델로 삼아 용감하게 싸우라고 부추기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